임영웅이 다시 한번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다. 3일 오후 자신의 SNS에 사진첩에 온통 러닝투성이라는 문구와 함께 두 장의 사진을 공개한 것이다. 이 사진 속 그는 러닝복 차림으로 건강한 에너지를 뽐냈다. 작은 얼굴과 큰 키, 그리고 완벽한 비율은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내기에 충분했다. 공개된 사진 속 임영웅은 운동 중에도 특유의 훈훈함을 잃지 않았다. 단순히 러닝복을 입고 있는 모습이지만 그의 소탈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가 돋보였다. 팬들은 사진을 보며 마치 친구처럼 가까운 그의 일상을 엿본 듯한 느낌을 받았다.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실천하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저도 본받겠어요 라는 반응을 이끌어냈다. 임영웅은 평소에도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긴다. SNS를 통해 자신의 일상을 공유하며 팬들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이번 사진 또한 팬들에게 그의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며 큰 호응을 얻었다. 팬들은 임영웅의 사진을 보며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마라톤 준비 중인가요? 라는 댓글에서부터 감기 조심하세요. 파이팅! 이라는 응원의 메시지까지 그의 일상을 지켜보는 팬들의 애정이 느껴졌다. 특히 오늘도 건행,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이라는 댓글은 팬덤 사이에서 하나의 상징적인 인사가 되었음을 보여준다. 임영웅은 단순히 스타로서의 이미지를 넘어 팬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며 그들과 특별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이런 관계는 단순히 일방적인 사랑이 아닌 상호 존중과 응원으로 이루어진 독특한 팬덤 문화를 만들어냈다. 임영웅의 이번 사진은 단순한 근황 공개를 넘어 팬들과의 만남을 앞둔 설렘을 전한 것으로 보인다. 오는 27일부터 서울 구로구 고척스카이돔에서 열리는 별표 임영웅 리사이틀 별표는 그의 새로운 음악과 무대를 기다려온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이 될 예정이다. 고척스카이돔은 대규모 공연장으로 이번 콘서트는 그의 폭발적인 인기를 증명하는 자리다. 팬들은 이미 티켓 예매 전쟁을 치렀으며 전석 매진이라는 성과를 거두었다. 이번 공연에서 그는 기존 히트곡뿐만 아니라 새롭게 편곡된 곡들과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다. 임영웅은 콘서트를 앞두고 팬들과 다시 만나게 되어 설렌다. 이번 공연은 나의 진심을 담아 준비했다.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다. 고 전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팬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와 감동을 전하는 예술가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임영웅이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히 그의 노래 실력 때문만은 아니다. 그는 팬들에게 친근하고 소탈한 이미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자신만의 진정성과 따뜻함을 무기로 삼아 대중들과의 연결고리를 유지하고 있다. 러닝복 사진처럼 평범한 일상도 팬들에게는 큰 감동이 되고 그의 활동은 언제나 팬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임영웅의 일상과 무대는 팬들과의 특별한 연결로 이어진다. 이번 별표 임영웅 리사이틀 별표에서도 그는 팬들과 함께 웃고 울며 또 하나의 추억을 만들어갈 것이다. 그의 음악과 이야기가 팬들에게 어떤 감동을 줄지, 그리고 그와 함께하는 팬들이 어떤 응원과 사랑을 보낼지 기대가 된다. 건강한 일상 속에서도 빛나는 스타 임영웅. 그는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팬들과 함께 걸어가는 여정을 이어가고 있다. 그의 다음 이야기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이 진심에 있다. 임영웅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과 감동을 전하는 스타로 자리 잡고 있다. 최근 그가 SNS에 공개한 러닝복 사진은 단순한 근황 공개를 넘어 그의 일상과 가치관을 보여주는 장면으로 화제를 모았다. 여기에 오는 27일부터 열리는 별표 임영웅 리사이틀 별표까지 그의 팬들과의 특별한 여정은 계속되고 있다. 임영웅이 공개한 두 장의 러닝복 사진은 그의 소탈하고 건강한 매력을 고스란히 담아냈다. 사진첩에 온통 러닝투성이라는 문구와 함께 게시된 사진 속 그는 작은 얼굴과 긴 팔다리를 자랑하며 완벽한 비율을 뽐냈다. 단순한 러닝복 차림이지만 그의 외모와 분위기는 팬들을 설레게 하기에 충분했다. 팬들은 마라톤 준비 중인가요? 저도 본받아야겠어요. 라는 댓글을 통해 그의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에 동참하고 싶다는 반응을 보였다. 특히 감기 조심하세요. 파이팅! 이라는 댓글은 팬들이 단순한 팬을 넘어 그의 건강과 일상을 걱정하는 따뜻한 응원을 담고 있다. 임영웅은 단순히 스타로서가 아니라 마치 이웃 친구처럼 팬들에게 다가가며 친근함을 더하고 있다. 그의 이런 일상 공개는 팬들에게 또 다른 차원의 교감을 만들어내며 임영웅은 진정성이 있는 스타라는 이미지를 더욱 확고히 하고 있다. 임영웅의 러닝복 사진은 단순히 근황을 전한 것 이상으로 그의 건강한 삶의 방식을 상징한다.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을 보면 그는 자신의 삶을 통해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특히 운동을 통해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그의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영감을 준다. 이러한 모습은 팬들에게 단순한 흥미를 넘어서 하나의 목표가 되기도 한다. 많은 팬들은 임영웅의 운동 습관을 본받아 자신도 건강한 삶을 살아가겠다는 의지를 다지곤 한다. 그의 긍정적인 영향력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 발휘되는 것이 아니다. 그의 일상은 팬들에게 지속적인 동기부여가 되고, 이를 통해 그는 단순한 스타를 넘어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동반자 같은 존재가 되었다. 오는 27일부터 서울 구로구 고척스카이돔에서 열리는 별표 임영웅 리사이틀 별표는 그의 팬들에게 또 다른 특별한 순간이 될 것이다. 고척스카이돔은 국내에서도 손꼽히는 대규모 공연장으로 이번 리사이틀은 그의 폭발적인 인기를 입증하는 자리가 될 것이다. 이번 콘서트는 단순히 히트곡을 부르는 무대를 넘어 팬들과 진심 어린 소통을 나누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특히 임영웅은 이번 공연을 위해 기존 곡들을 새롭게 편곡하고 팬들을 위한 특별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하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별표 임영웅 리사이틀 별표의 티켓 예매는 시작과 동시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그의 뜨거운 인기를 다시 한번 증명했다. 팬들은 단순히 티켓을 구매하는 것을 넘어 그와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감동과 행복을 나누기를 고대하고 있다. 이번 콘서트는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이 중심이 될 것이다. 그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팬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들과 삶을 공유하는 특별한 존재로 자리 잡았다. 그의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공연이 아닌 팬들과 함께하는 축제의 장이 될 것이다. 임영웅은 그동안 여러 무대와 활동을 통해 자신만의 진정성과 따뜻함을 보여주었다. 그는 항상 팬들에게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단순한 즐거움 이상을 전달하려 노력한다. 팬들 역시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이라는 그의 슬로건을 따랐으며 서로를 응원하는 특별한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다. 그는 노래뿐만 아니라 자신이 가진 영향력을 팬들과 공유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확산시키고 있다. 이번 리사이틀 역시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들과의 진솔한 대화와 소통의 시간이 될 것으로 보인다. 임영웅은 이번 콘서트를 앞두고 팬들과 다시 만나게 되어 설렌다. 이번 공연은 나의 진심을 담아 준비했다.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다. 고 전하며 이번 무대를 통해 자신의 진심을 표현하겠다는 의지를 밝혔다.
이러한 메시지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의 공연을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었다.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로 머물지 않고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다. 그의 음악과 일상은 팬들에게 단순한 즐거움 이상의 의미를 전하며 함께 걷는 여정을 만들어가고 있다. 앞으로도 그는 새로운 음악과 진솔한 소통을 통해 팬들에게 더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일상 속에서도 빛나는 스타. 그리고 무대 위에서 팬들과 특별한 순간을 만드는 예술가. 임영웅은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팬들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 그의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우리는 그의 이야기를 함께 만들어갈 것이다. 임영웅의 일상과 무대. 당신은 어떤 순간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임영웅의 러닝복 사진과 다가오는 리사이틀 이야기는 단순한 스타의 근황을 넘어 우리 모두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합니다. 건강한 일상 속에서도 진정성을 잃지 않는 그의 모습은 팬들과 함께 걸어가는 여정을 상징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무대나 일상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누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소식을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